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GS25에서 나온 위대한 더블버거. 어, 삼백육 그램에 칠백육십칠 킬로칼로리에 이천구백구십 원. 와, 편의점 햄버거가 이렇게 비싸다니. 고기 패티가 두 장이 들어있고요. 더블 빅불 패티 두 장인데 돼지고기하고 닭고기, 소고기도 조금 들어가 있다고 그러네요. 에, 햄버거 번스 물론 오 인치겠죠? 그렇게 되고, 영양성분 보시면 당류가 오 그램이고요. 나트륨이 무려 이 햄버거의 팔십, 하루 권장량의 팔십 퍼센트, 꽤 많이 들어있는 편이네요. 지방도 높고 단백질도 높, 단백질 높은 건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콜레스테롤 뭐 약간 있고요 정도 돼 있는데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사, 오십 초 정도 데우시면 된다고 합니다. 음, 재료는 뭐 안에 보면 되고, 영진 데리 깍국수에서 나왔는데요. 어, 위대한 버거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예, 별로 맛없는데 이건 어떨지. 예, 위대한 버거는 그나마 좀 난데 그 위대한 치킨 버거는 너무 퍽퍽하더라고요. 예, 오 인치 버거고요. 예, 무진장 크죠? 그래서 커팅할 수 있게 해놨고요. 예, 요걸로 이렇게 받쳐서 들고 먹으라고. 예, 요건 참 잘 해놨네요. 자, 안에 한번 볼까요? 안에는 이게 뭐야? 고기와 고기 사이에 아무것도 없고 양파 요만한 쪼가리 하나밖에 없어. 예, 그렇게 돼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, 어, 치즈가 한 장 들어있네요. 치즈가 한 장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야채가, 예, 살짝 있습니다. 뭐 고기가 두 장 들었다는 거 외에는 뭐 이렇게 별다른 특색은 없고요. 고기 한번 먹어볼까요? 고기 뭐 그냥 패티인데 얇은 게 두 장 있어서 너무 비싸다. 자, 제대로 먹어봐야지. 이거 두 끼를 뭐 한 끼도, 한 끼로 충분할 것 같은데. 예. 어우, 크기는 크다. 음. 맛은요, 좀 짭니다. 패티가 좀 너무 좀 짠 느낌이 들고요. 역시 짜네요. 왜 이렇게 간간하게 했지? 저도 좀 짠 거 좋아하는 편인데, 아까 뭐, 아, 짜다가 보다는 좀 너무 간간하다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음. 좀 진한 간장의 느낌이라 그럴까? 음. 치즈의 부드러운 맛도 좋고 고기가 두꺼워서 좋긴 한데, 음, 계속 짭짤한 게 좀 너무 좀 그렇고요.
씹히는 맛도 조금 나긴 하지만 그냥 아, 짭짤하다 <laughs> 그 생각만 드네 나는. 예. 거기다 이제 치즈랑 섞이면서 더 그 맛을, 짭짤한 맛이 더 강, 잘 나오는 것 같은데, 음. 남자분들은 딱 한 끼 딱 좋을 것 같고요. 여자분들은 어떻게 한 끼 좀 부담될 수도 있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조금만 좀 간을 덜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제 슬슬 배부르다. 어. 그래서 근데 가격도 너무 비싸죠. 이천구백구십 원이면 그 패스트푸드점 가면 삼천 원, 삼천오백 원이면 세트로 나오기도 하고 하는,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그거 감안하셔가지고, 음, 너무 배고프실 때 한번 웬만한 조그만 햄버거 두 개 드시는 것보다 이거 하나 드시는 게 양은 많을지도 모르겠지만, 음, 좀 짭짤하다는 거 그거 감안하시고요. 예, 뭐 그렇게 뭐 아주 추천할 정도까지는 아니고 큰 맛에 한 반 잘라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예. 다음에 또 먹을 것 같지는 않네요. <laughs> 그 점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